옥비롱 아니 공로 타우는 눈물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소춘향가의 옥빈홍안 아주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요. 열심히 연습하셨나요? 자, 오늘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자, 복습 옥빈홍안 한번 함께 불러보시고 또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옥빈홍안 시작. 옥비홍 아니 되셨나요? 자, 이 두 장단을 열심히 연습하셨을 거라 생각하면서 오늘 이어서 수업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옥빈홍안이, 자, 두 장단이지요. 자, 연결해서 어떻게 불려지는지 한번 다시 한번 더 들어보시고 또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옥비홍 아니 이렇게 해놓고 내려오셨더니 공로 이렇게 됩니다. 공 음이 내려오면서 박이 짚어지죠. 공로 한 번 더. 공로 짚을 때 오 되셨나요? 한 번 더 해볼까요? 시작. 공로 하고 숨 쉬고 로 마무리까지. 로 마무리가 5박 두 번째 박입니다. 5박에 깍, 딱 요 부분, 딱 부분. 로 또 잠깐 도둑숨 쉬시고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. 자, 다시 공, 오, 오, 타 이렇게 한 번 더. 공, 오, 오, 타. 그 다음에 다 내려놓고 우느, 우느. 다시 한번 연결해서 우는까지. 우는 는 아직 안 끝났거든요. 다 우는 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. 은 요렇게 우는 은 한 번 더. 우는. 자, 이 소리가 자, 가성으로 들리시죠? 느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은. 다시 한 번 더. 우는. 다시 또 육성으로 와서 으, 으. 다시 한 번 더. 눈, 우는, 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눈이 아니라 누, 눈물, 눈 이렇게 되시는 거거든요. 다시 우는 발음 마무리 눈, 눈, 눈. 운에서 또 다시 육성. 느, 눈, 물, 물 돌려서 내려놓으시는 것까지. 자, 물은 눈, 물 요렇게 울 요렇게 내려놓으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우는 눈, 물 이게 한 장단이에요. 연결하면 우는 눈, 물 받어. 자, 이 부분 이제 조금 여유롭게 가시죠. 받어 내면 내려놓으시는 거 마무리까지. 받어 내면 아시겠나요? 자, 우는 눈물 받아내면까지. 자, 오늘 두 장단 배우셨는데요. 한 장단 한 장단 따라해 보시면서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는 눈, 물 시작. 우는 눈, 물 받어 내면 발음 마무리까지 시작. 받어 내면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우는 눈물 조금 약간 어려우시죠? 자, 그렇지만 열심히 연습하셨으면 좋겠고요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데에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